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신약성서 팔십사 페이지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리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더라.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이 말씀에서 때를 놓친 헌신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날 때가 있고 자랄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그 심은 것을 거둘 때가 있습니다. 때를 놓치면 우리들이 일을 망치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특히 때를 잘 이용하고 활용해야 우리의 신앙생활에 참으로 능력 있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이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무덤을 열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모르고 몇몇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을 전날에 사놓았다가 그 향품을 가지고 가면서 걱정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무덤은 굴을 파서 그 굴에 장사되었기 때문에 굴문을 큰 돌로 막아놨다고 했습니다. 여인들 몇 명 가지고는 그 큰 돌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그 돌은 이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예수가 살아있을 때 부활한다고 하는 소리를 우리가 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자들이 와서 그 시신을 훔쳐가면 그 사건이 지금보다 더 크게 일어날 거니까 빌라도요, 군대를 보내서 그 무덤을 지키도록 하세요. 빌라도도 겁이 났어요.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살아난다고 하는 그런 말을 들으니까 아, 그렇게 하라. 그래서 백부장을 통해 가지고 무덤을 지키게 하고, 그리고 그 돌에다가 인을 박아가지고 누구든지 움직이지 못하게 그렇게 해놨던 그 돌입니다. 로마 병정도 지키고 있었고 그 돌도 크기 때문에 누가 우리를 위하여 그 돌을 열어서 우리가 가지고 가는 이 향품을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까, 그렇게 걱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이 벌써 무덤이 확 열리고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들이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까 한 천사가 너희들이 누구를 찾느냐? 아, 살아나신 예수님을 찾는구나. 예수님은 살아나셨다. 그러므로 제자들한테 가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전하라. 그래서 이 여인들이 말이야 너무 놀래가지고 허겁지겁 그냥 달려가서 오늘 본문에는 제자들에게 말도 못했다고 그랬어요. 왜? 너무 두려워가지고 자신들도 믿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겠죠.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제자들에게 살아 계실 때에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힌 다음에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그렇게 분명히 얘기했어요. 근데 그걸 기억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자들도 없었고 이 지금 향품을 바르러 온 이 여인들도 그걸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돌아가신 그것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살아나신다는 거 상상도 할 수가 없고 기억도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요, 믿음이 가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특히 이런 사람이 죽었다고 어떻게 살아나는 이런 문제, 인간의 힘으로는 상상할 수가 없는 그런 기적과 이적이 일어날 때가 있다. 그걸 못 믿게 되는 때가 있는데, 이럴 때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가라고 명상을 해봐야 돼요. 생각을 해봐야 돼요. 기억해봐야 돼요. 그러므로 신명기에는 계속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억해봐라, 추억하라. 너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받고 기사와 기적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는가를 추억해보라고 하면서 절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우상 숭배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잘 섬기라고 그들에게 부탁을 했지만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기하게 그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르시고 불과 구름 기둥으로 매일 만나를 먹이며 그들을 사십 년 동안 인도한 그거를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려고 애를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들이 값진 향품을 사서 예수님의 시신에 바르려고 했던 것은 이미 때를 놓쳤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들의 헌신이 잘못된 거냐? 잘못된 건 아니죠. 향품이라는 건 두고 써도 되는 것이니까. 그러나 여기 주인공인 예수님에게 바르려고 했다고 하는 그것, 그거는 이제 절대로 바를 수가 없는 사건이 됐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신 몸에다가 뭘 바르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틀림없이 부활하셨을 때 그 몸에서 향기가 났을 거예요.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향기가 나요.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우리 인간들이 만든 그런 향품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만든 그런 향유 냄새가 났을 것인데, 우리들이 인생의 마지막을 당할 때에 이렇게 후회하고 안타까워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전에 구일일 사건이 터질 때 그 비행기 안에서 그 비행기가 무역센터에 받쳐 죽게 된 그 순간 그 사람들이 모두 집에다가 전화를 해서 내가 당신을 좀 더 사랑할 걸, 내가 좀 더 잘해줄 걸, 내가 좀 더 열심히 했을 걸, 다 그렇게 후회를 했습니다마는 이미 때는 놓치고 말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처럼 인생의 마지막이 오면은 삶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들은 예수를 믿는데 열심을 다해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주님 사랑함으로써 인생의 마지막이 왔을 때에 바울 사도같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이렇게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순간순간을 우리들이 참 알차게 가치 있게 주님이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때를 놓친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직동에 우리 교회에 열심히 나오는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그 집사님이 바로 친구가 옆에 사는데 그 친구를 전도하고 싶어서 일 년간 전도를 했어요. 그래서 마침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 주일날 가자고 약속을 받아가지고 주일날 아침에 데리러 갔더니, 아이고 친구야, 손님이 와가지고 이번에 못 가겠다. 다음 주에 갈게. 그래서 얼마나 섭섭했는지 그냥 다음 주에 간다니까 다음 주에 데려올 걸 생각하고 교회를 왔어요. 그 다음 주일이 됐습니다. 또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그 집을 가보니까, 아니 그 왜 세상 사람들 왜 죽으면 문 밖에다가 이 밥그릇 해놓는 거 있잖아요. 어, 그래서 깜짝 놀라 들어가서 이 집에 누가 죽었냐? 그때 이 세상에 그 친구가 죽었다는 거예요. 이 집사님이 얼마나 통곡을 하는지, 그때 내가 억지로 해도 내가 끌고 왔으면 영혼이라도 구원받을 건데 안타까워서 아주 어떡할 줄 모르시는 걸 내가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사람들을 구원해내는 것도 때가 있는 겁니다. 시기를 놓치면 안 돼요. 죽기 전에 우리가 구원해내야 되는데, 우리 구역장님 가운데에 예수를 믿긴 믿어도 이게 시들은 나무라 세상 근심 걱정에 전적으로 헌신을 못하고 늘 구역예배 보라면 바쁘다 하고 뭐 하라면 바쁘다 하고 구역예배도 제대로 보질 않고 그러다가 이제 병이 들었어요. 그런데도 감사하시게 그해 구역장 임명장을 받았다고요. 근데 그해 오월에 세상을 떠나게 돼서 임종예배를 보러 우리 성도들과 함께 갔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목사님, 목사님, 이 구역장 임명장을 내가 지금 꼭 내 머리맡에 놔주세요. 그래서 아니 집사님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아니 내가 이제 조금 있으면 주님 앞에 갈 텐데 주님 앞에 가서 내가 뭐 하다 왔느냐고 하면 내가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내가 육십이 가까운 이 나이에 아무것도 한 일이 없이 주님 앞에 빈손 들고 왔을 때 내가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그러니까 목사님, 이 임명장이라도 내 머리맡에 놔두시면 내가 그거 가지고 주님, 내가 청주중앙순복음교회 구역장 임명받고 왔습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나는 그 말을 듣고 참으로 우리가 매 순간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충성해야 되겠구나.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그걸 느꼈어요. 세상에 구역장 임명장 한 장이 그의 생애 가장 자랑스러운 거다 그 말이에요. 사랑 여러분, 때를 놓치는 헌신은 참으로 불쌍한 자가 됩니다. 그러므로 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예수님의 이 장사에서 때를 잘 맞춘 헌신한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겠습니까? 마리아입니다. 삼백 데나리온 되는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을 때 가룟 유다는 허비한다고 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내비둬라, 내 장례를 위해서 잘 예비했다. 여러분, 마리아는 헌신할 때에 이건 예수님의 장례를 예비한 거라고 상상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냥 주님 너무나 좋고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오라버니 살려준 거, 그 은혜를 어떻게 갚을 길이 없어서 가장 좋은 걸 주님 앞에 부었던 겁니다. 여기 예수님의 그 장사할 때에 두 사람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자기가 죽으면 묻을 그 무덤에 아무도 묻지 않는 그 무덤에 예수님을 거기다 모셨어요. 이게 쉬운 일입니까? 더군다나 이 팔레스타인의 무덤은 돌을 파가지고 무덤을 만들어서 거기 가족묘로다가 계속 세상 떠나는 사람 갖다가 거기다가 안치를 하는 데가 이 팔레스타인 무덤 형태인데, 아리마대 요셉은 담대하게 빌라도에 가서 예수님을 내달라고 한 사람입니다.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니고데모입니다. 밤중에 찾아와서 예수님께서 네가 거듭나야 되겠다라고 한 그 말씀, 그때는 거듭나야 된다고 하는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갔지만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그는 몰약과 침향 섞인 백 리트라라고를 예수님의 시신에 바르고 세마포로 싸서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예수님을 장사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몰약은 예수님 탄생하셨을 때도 동방박사들이 가져온 향품입니다. 근데 여기 침향 섞인 백 리트라라고 하는 것은 아주 부자가 한 사람의 그 시신을 완전히 쌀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그런 향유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니고데모는 자기가 쓰려고 했던 그 모든 것을 다 주님한테 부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평상시에 헌신했던 이 여인들, 그들을 나무라는 건 아닙니다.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때를 놓쳤다고 하는 겁니다. 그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주님이 생존해 계실 때, 그것은 오늘날 우리들의 생명이 살아있는 동안에 헌신을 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결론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헌신하느냐? 첫째, 때가 늦기 전에 우리가 회개해서 우리 죄를 씻음 받아야 되겠습니다. 죄를 한쪽에 묶어 놓고 그냥 회개하지 않으면 그것이 여러분들을 부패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용서받아야 되고, 또 우리의 섬김이나 봉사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때를 놓치지 말고 해야 된다는 얘기죠. 늘 얘기를 했지만은 죽음을 앞에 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뭔지 압니까? 내게 필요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겁니다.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왔으니 빈손으로 가는 것이 우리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가진 것, 우리의 주신 것, 그걸 가지고 우리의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그것이 때를 놓치지 않는 겁니다. 바나바는 자기의 밭을 팔아서 제자들의 발 앞에 둠으로 초대교회 그걸 가지고 많은 사람을 구제를 했는데, 이것이 부러워가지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밭을 팔기는 팔았지만은 한 부분만 드리면서 전체를 드린 것 같이 했기 때문에 그 혼이 떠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이처럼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는 그것은 절대로 기회를 놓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탐욕으로 해서는 안 돼요. 저 미국에는 이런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초창기에 거의 땅을 인디안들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청년이 인디안들에게 그 땅을 좀 달라고 하니까 그 인디안 추장이 뭐라고 그러냐. 당신이 아침부터 저 해 넘어가, 넘어가기까지 내 땅을 돌아라. 그러면 당신이 밟는 그 안에 땅을 다 주겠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횡재가 어디 있어요? 그래가지고 해가 뜨자마자 이 청년이 그냥 그 넓은 땅을 달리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세상에 그 마지막 순간에 글쎄 너무 멀리 달려가지고 숨이 턱에 닿습니다. 끝나서 해가 벌써 넘어가요. 그때 인디안 추장이 그 사람들과 같이 그 산에 섰다가, 여보시오 청년, 포기하지 마시오. 아직 해, 해가 여기는 있어. 빨리 올라오세요. 그 청년이 그냥 달려서 인디안 그 약속한 추장 앞에 가서 엎드러져 가지고 못 일어났어요. 욕심이 치받쳤던 겁니다. 사랑 여러분들이요, 우리들이 먹고 입고 쓸 일용할 양식이 넉넉하면 만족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 참으로 막달라 마리아 얘기가 나옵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는 기회를 놓치지 않은 사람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는 네 가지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첫째는 천사를 보았고, 두 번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고, 세 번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첫 번째 만났고, 그리고 부활의 기쁜 소식을 온 제자들에게 전하는 첫 번째 사람이 되었던 겁니다. 어떻게 해서 마리아에게는 이렇게 똑같이 향유를 가지고 왔던 여인들과 함께 왔는데 이 여인에게는 기회가 놓쳐지지 않았느냐? 예, 평상시에 주님을 지극히 사랑했어요. 그 은혜에 어떻게 하면 보답할까? 일곱 귀신 들려가지고 길거리를 헤매고 다닐 그러한 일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일곱 귀신 내쫓아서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가고 우리 하나님 섬겨가니 그것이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오늘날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주의 백성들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개인적인 그러한 이득만 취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고 은혜를 저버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님으로부터 받은 구원의 그 은혜를 잊지 마시고 평상시에 기도받은 그리고 기도에 응답된 그 은혜를 잊지 마시고 언제든지 주님 사랑하세요. 그러면 기회를 놓치지 않을 줄로 믿게 됩니다.